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 노라덕입니다. 노라덕은 10년 동안 폴란드 도자기만을 전문적으로 직수입하고 판매하고 있는 국내 유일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입니다. 저희는 인천 송도에 위치해 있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11시부터 저녁 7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저희가 인터넷 쇼핑몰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요. 샵 방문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전국적으로 안전하게 발송해 드립니다. 전화번호는 032-831-6519번으로 영업시간에 전화를 주시면 구매도 가능하고요. 또 문의사항 있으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노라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블로그, 인터넷 쇼핑몰이 다 나와요. 그래서 블로그 보시면 또 샵으로 오시는 길 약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도도 찾아보시면 또 금방 찾아오실 수 있고요. 또 인터넷 들어가시면 또 구매도 가능하시니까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좀 찬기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조금 작은 찬기에 속하는 타원형 찬기와 디저트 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원형 찬기는 올해 21년 신상에 처음 입고된 세입이고요. 이 디저트 볼은 두세 번 정도 입고된 신상 세입이에요. 일단은 디저트 볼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어서 저희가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입고가 된 것 같은데 요렇게 요 정도 사이즈예요. 또 사이즈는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또 자세히 나오니까 이 립이 약간 두꺼운 조개 껍데기를 담기도 하고요. 요렇게 조금 아름다운 곡선이 있는 디저트 볼입니다. 이렇게 높이감은 요 정도 되는데 이게 한 4cm, 4cm, 4에서 5cm? 정확한 사이즈는 쇼핑몰에 들어가면 있는데요. 이거는 콩나물 무침이라든지 나물 요런 거 조금 자잘한 반찬을 담기에 조금씩 담아내기 좋은 작은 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뒤에까지도 패턴이 예쁘게 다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물결 모양, 이 조개 껍데기 모양 같은 게 참 아름답고요. 딱 봤을 때 독특한 찬기예요. 그래서 좀 평범하진 않고 예쁜 찬기라고 보실 수 있죠. 그냥 밋밋하게 원형 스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굴곡이 있는 예쁜 요거 개구리밥 패턴이죠. 개구리밥 패턴도 참 예뻐요. 저희 고객님이 개구리밥을 사용한 요거 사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콩나물 이렇게 담았는데 참 예쁘죠. 이게 디저트 볼이네요. 네.
저희 블로그 가시면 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똑같은 디저트 볼에다가 콩나물 무침을 이렇게 담으신 거예요. 또 멸치볶음, 자작나무에는. 네. 참 음식을 돋보여주는 폴란드 도자기입니다. 요게 패턴들이 있어서 음식에 잘 안 어울릴까 하지만 저희 고객님들 사진들 보면은 정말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더 정말 근사한 요리를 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 정도로 한식에 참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좀 패턴을 좀 보여드릴게요. 파랑새가 나는 자작나무, 세레나데, 핑크플라워, 베고니아, 멜로디 가든, 핑크플라워, 풀꽃, 또 스마일 패턴. 스마일 패턴도 참 귀여운 패턴이에요. 요 개구리 패턴 요렇게 있고요. 이거 다 지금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도 가능하고 샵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 작은 사이즈의 타원형 창기, 요 정도 사이즈 비교를 해보면 요 정도, 이거는 타원형인 거고 요거는 둥근 스타일인데, 담는 거는 타원형이 좀 더 많이 담기겠지만 이것도 작은 창기에 속해요. 그래서 이제는 외국에서는 여기다가 버터를 넣어서 버터 접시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는 이제는 밑반찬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담는 용도로 좋은 타원형 창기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커도 요즘은 식구들이 다 적기 때문에 사이즈가 많이 창기가 커버리면은 반찬을 또 담았다가 또 남기게 되면 또 처리도 곤란하고 또 막 이렇게 억지로 또 먹는 분들도 <laughs> 계시잖아요, 주부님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소량 담아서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창기들이 딱 적당한, 너무 작아서도 안 되고 너무 커서도 안 되는 사이즈의 작은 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디저트 볼도 그렇고 타원형도 그렇고 패턴들이 다 하나같이 잘 나왔어요. 여기 풀꽃, 파랑새가 나는 자작나무, 개구리 패턴, 스마일 패턴. 참 이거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는 그런 패턴입니다. 스마일 패턴, 요거 세레나데, 베고니아, 멜로디 가든. 그리고 가정에 재물과 복을 가져다주는 요거, 암탉, 수탉? 예, 암탉 베이커죠. 예. 여기 안에 보시면 요렇게 이게 베이커 뚜껑이에요. 뚜껑이고 이렇게 진짜 디테일하게 꼬리도 예쁘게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예쁘게. 이거는 진짜 하나의 볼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예. 큰 사이즈의 볼 형태고요. 이거는 진짜 좀 깊이감도 있고 크기도 있기 때문에 면기처럼 쟁반국수나 이런 거 고기가, 저희 고객님은 고기 같은 것도 담으시더라고요. 그런 거 닭도리탕, 찜, 갈비 이런 거 담으셔서 쓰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그런 거 이제 담아놨다가 식구들 오기 전에 딱 이렇게 열어놓아서 같이 식사하시면 또 따뜻하게 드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래서 집안에 닭띠가 있는 분들은 또 사가시기도 하고, 암닭 자체가 풍요를 또 상징을 한대요. 그래서 요거 이제는 집에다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을 하셔도 되고, 또 밑에 볼 같은 경우는 또 사용하셔도 되니까, 또 많이 구매하시는, 제가 이렇게 소품 좀 보여드렸어요. 이거 닭 같은 경우는 정말 입고가 되게 무섭게 금방 또 품절이 되고, 또 이거 품절되고 나서 나중에 찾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있을 때 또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이렇게 작은 창기와 암탉 베이커를 좀 보여드렸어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